그 단양에서 그 빨간 다리 건너서 가곡 갈 때 있잖아.
응, 응.
거기도 막 엄청 큰 가로수 있는데 거기도 되게 예쁘던데.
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왜 이렇게 쫓아다녀?
엄마, 엄마.
야, 너가
시식 타임.
안 먹으러 왔어. 아이고. 쌈장만 있으면 돼.
아, 제식이 나와? 그럼 물 한 모금 한 다음에 해야 되겠다.
아, 막 완전 나오는 것까진 아닌데.
어.
맥주 공장.
거품이 잘생기네.
그럴 때 왔다. 어. 손을 많이 달아놔야 되나? 뭐 알아서 먹으면 되겠지.
한 잔 줘. 원샷 했어.
아니, 어?
얼마니?
아, 그 고기?
어.
이 집은 괜찮아.
그 비계 그거?
어.
아, 봤어, 봤어.
음, 다 안 해.
아, 그림자 생겨요.
아씨, 말하지 말라고!
말하지 말래.
현경 씨.
뭐야, 왜?
그러니까
깜둥이 더러운데? 왜 이래? 야, 진짜 초코송이다, 초코송이. 초코송이, 초코송이.
귤이 야, 인영아, 이거 맥주 좀 따라.
진짜 올리면 안 돼. 왜, 왜, 왜?
거기서 한잔.
고추장 맛이구나, 이게?
근데 쏘가리가 안 보여.
어, 야, 그래도 하나하나 살을 발라줬네. 하트 해줄까, 하트? 괜춘, 괜춘.
카트가 내 기준 내 기준이네.
우리 너무 정신없다.
사장님 치즈는요?
치즈 어디 갔어요?
치즈. 치즈 있어?
야, 니는 늘 가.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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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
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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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발, 왼발, 왼발. 지나갔어. 인사해줘.
안녕?
안녕, 자기. 흔들 흔들.
고래밥?
그거 내가 고른 거. 그거 맛있어.
고래밥 최.
다 맛있지?
와. 야, 조심해. 야, 근데 넘치겠다.
됐어, 이 정도면 돼.
여기 여기.
짠!
어, 얘, 얘 사람 못 나가. 진짜 못 나겠다.
야! 오월 초에!
국물 퍼, 퍼달라고 할 건가 그러면?
대박이야.
술 먹을 사람 있어?
우리 약간 명, 명상의 시간 이런 거 들을까?
아니.
아니야? 우울해? 오케이.
어, 이, 줄었다.
하나씩 가져가면 되겠네. 안 찍네. 아, 찍고 있어. 그래, 보고 좀. 야, 사진 찍자.
아, 저건 근데 너무 감성 없다.
아, 그래서 이걸 던져서 색깔이 있잖아.